인생에서 스무 살은 어른 세상으로 들어가는 길목이자 첫걸음의 시간입니다. 서툴고 불안하고 때론 거칠고 불완전하지만 설렘과 풋풋함, 또 도전과 열정이 무한대인 그런 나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자, 오월 셋째 주 월요일이었던 어제는 많은 분들이 성년의 날을 맞았습니다. 오늘 사람과 경남에서는 막 성년이 되신 스무 살 청년을 모셔봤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창원대학교 체육학과를 다니고 있는 이천사 년생 일 학년 김도연이라고 합니다. 현재 창원대학교 소속으로 탁구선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오셨어요. 자, 어제 성년이 되셨는데 우선 축하를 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어제 어떻게 보내셨어요?
학교에서 성년의 날을 맞이해 작은 이벤트를 했어요.
네.
거울 앞에서 사진을 찍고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솜사탕을 주는 그런 <laughs> 이벤트를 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아니, 요즘 어때요? 저희 한 이십 년 전만 해도 뭐 성년의 날이 되면 장미꽃을 이제 받기도 하고 향수 같은 걸 주고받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도 그런가요?
네, 저는 그런 걸 받은 적은 없는데 주변 친구들에 의하면 그런 것 같아요.
아, 비슷하긴 하군요.
네.
네, 그래요. 아, 우리 김도연 선수는 이렇게 스무 살이 되기 전에 그 전에 생각했던 스무 살은 어땠어요? 어떤 스무 살을 꿈꿨는지 궁금해요.
저는 작년 고삼 때 동영상 사이트를 보다가 대학생 한 분의 브이로그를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되게 열심히 공부하고 재밌게 놀더라고요.
네. <laughs>
저도 대학생이 되면 친구들을 많이 사귀고 열심히 공부하고 놀러 다니는 로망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음.
지금 제가 스무 살 대학생이 됐는데요.
네.
대학 동기들을 많이 사귀고 같이 놀러 다니면서 우정을 쌓고 있는데 제가 꿈꿔온 스무 살의 모습을 그대로 실현하고 있습니다.
와, 아직까지는 그대로 실현하고 계시군요. 아니, 고등학생 때랑 어떤 점이 가장 다른 것 같아요?
일단 대학생은 고등학생 때와 달리 수업을 제가 직접 짜야 하고 수업도 쭉 있는 게 아니라서 중간중간 쉬는 시간이 길다는 것이 다른 것 같습니다.
음, 네.
또 아침 아홉 시 수업이 없는 날에는 일찍 기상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laughs> 가장 좋았습니다.
<laughs> 네.
가장 큰 차이점은 성인이 된 후에는 제가 한 말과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거예요.
음. 음.
성인이 되기 전부터 주변 지인분들이 성인이 되면 네가 한 말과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을 항상 하셨을 때 처음엔 실감이 안 났어요.
네.
시간이 지나면서 생활을 하다 보니 그 말들의 뜻을 알 것 같아요. 직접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아마 내가 직접 선택을 하고 또 책임을 져야 할 일들이 하나씩 하나씩 점점 늘어날 겁니다. 그죠?
네.
<laughs> 자, 지난 삼 년 동안 코로나로 참 모두가 힘든 시기를 보냈고, 이제 우리 학생도 이제 고등학교 졸업까지는 참 답답했을 것 같은데, 어떻게 고등학교 시절을 보냈던 걸로 기억을 하세요?
어, 제가 고등학교 입학하는 시기에 코로나가 터져서 입학했을 때 다들 마스크를 끼고 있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반 친구들 얼굴 외우기도 힘들었어요.
음,
아무래도 마스크를 끼면 눈만 보이니까요.
그렇죠.
또 코로나 때문에 고일 때는 단 한 차례의 대회도 하지 못했고 고이부터는 대회 일정이 잡혔다가 취소되고 다시 대회 일정이 잡히는데 계속 기다림의 연속이었습니다.
음, 네.
그러다 보니 저도 그렇고 같은 팀 동료들도 많이 지쳤었던 것 같아요.
음,
어렵게 대회 하나가 열렸는데 시합할 때를 제외하고는 마스크를 계속 끼고 있어야 하고 연습할 때도 마스크를 끼고 연습을 해야 돼서 너무 답답했어요.
네. 음.
그리고 거리두기로 인해 행동에 제한이 많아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지 못한 것 같아 아쉬워요.
그래요. 맞아요. 아무래도 또 학교라는 공간에서 또 친구들과 부대끼면서 그죠.
네.
함께 해야 할 일들이 참 많은 건데 제약이 많았어가지고 아쉬운 감이 들긴 합니다.
네.
그죠?
네.
어, 타 지역에서 원래 살고 계셨다가 학교 때문에 창원으로 오신 걸로 들었어요.
네.
어떠세요? 창원 살아보니까 좋은가요? <laughs>
어, 일단 제 고향은 서울이고 태어난 곳은 대전입니다.
예.
고등학교는 경기도 파주에 있는 문선 수억고등학교 나왔, 고등학교를 나왔는데 창원에는 학교 면접 때 처음 오게 되었는데 일단 오자마자 너무 설렜습니다.
네. 음.
진로가 결정되고 나서 저희 고등학교 코치님도 그렇고 주변 지인분들이 창원이 계획도시라고 엄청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창원에 대한 설레는 마음을 가득 안고 창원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네.
지금 창원에 온 지 대략 오 개월 정도 되었는데요.
네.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저는 수도권에서 성장해서 사투리와는 거리가 멀었는데 창원에서는 주변에 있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사투리를 쓰니까 <laughs> 되게 정겹더라고요. 날이 갈수록 점점 더 창원의 매력에 빠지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사투리 말씀하셨는데 처음엔 조금 당황스럽지 않으셨어요? 사실 이제 경상도 사람들이 우리는 그냥 말을 하지만 서울 분들은 화를 낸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어땠어요? 우리 김도연 학생은요?
어, 어, 맨 처음에는 <laughs> 이게 화를 내는 건가 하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아, 그게 아니고 그냥 얘기하는 거라고.
그냥 얘기하는 거라고?
<laughs> 네, 그래서 좀 당황스러웠어요.
아무래도 운동을 하다 보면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서로 이렇게 부딪히는 일들이 많을 텐데 그럴 때 좀 많이 당황하지 않았을까 그런 제가 생각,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현재 창원대학교 체육학부에서 공부하고 계신데 어떤 공부들 하고 있어요?
창원대학교 체육학부에서는 체육학의 기본인 스포츠 심리학, 운동역학, 운동생리학, 운동처방 등을 배우고 있고 실기 수업은 웨이트, 골프, 테니스, 필라테스, 수영, 축구, 탁구 등을 배우고 있습니다.
음. 아, 학부에서는 다양하게 예, 공부를 하는군요.
네. 네.
네.
창원대학교 체육학부는 실기뿐만 아니라 모든 신체 활동을 학문적으로 배우고 연구하는 학과입니다.
음.
방금 말씀드린 운동생리학, 운동역학, 스포츠 심리학, 운동처방 등을 공부하며 실기 능력과 학문 지식을 넓혀가는 학과입니다.
음, 그렇군요.
자, 지금 김도연 선수가 창원대학교 소속 탁구 선수로 활동을 하고 계신 건데 탁구부 활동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어, 일 년에 다섯 개의 전국대회를 출전하는데요.
예.
방학을 제외하고는 수업이 없는 시간에 스케줄을 맞춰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일 년에 다섯 개면 뭐 종일 <laughs> 연습을 한다고 봐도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창원대학교 탁구부에서 짧은 시간이지만 활동을 해본 입장에서 전국 대학교 중 가장 좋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탁구부는 훈련의 양보단 질로 승부를 합니다.
음.
저희 담당 선생님이신 오윤경 선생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바로 선택과 집중입니다.
네.
놀 땐 잘 놀고 할 땐 집중도를 최상으로 높여서 하라고 하십니다.
음.
그래서 짧은 훈련 시간 내에 모든 것을 쏟아붓기 때문에 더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팀은 같이 놀러도 많이 갑니다.
어, 예.
지금까지 운동만 해서 사회 경험이 부족하다고 많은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시는데 선배 언니들의 말에 의하면 캠핑, 야구 관람, 여행 등 저희들의 복지에도 지도 교수님과 선생님이 관심을 가져주신대요.
음. 음.
무엇보다 저희 선생님은 한 사람의 인생을 소중히 생각해 주시고 저라는 인격체를 존중해 주시는데 정말 좋은 선생님이십니다. 이 자리를 빌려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음. 네, 참 다정한 분을 또 선생님을 두셨군요.
네. <laughs>
<laughs> 어, 탁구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 때 처음 라켓을 잡았습니다.
예.
제 외삼촌이 실업팀 감독님이셔서 삼촌의 권유로 탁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선수 생활을 시작한 건 초등학교 삼 학년 때입니다.
야, 지금 스무 살이시니까 십 년.
네.
<laughs> 대단한 경력이십니다.
<laughs>
아니, 십 년 동안 뭐 이렇게 힘든 순간들이 분명 많으셨을 것 같아요. 뭐 어떤 순간들이 있었고 또 어떻게 그걸 극복해 나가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전 고등학생 때 탁구 인생 중 가장 힘들었습니다.
고등학생 때.
네.
<laughs>
전 남들보다 실력이 뒤처지는 편이라 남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했고 탁구에 대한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음. 네.
제가 힘들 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버릇이 있는데요.
음.
탁구도 안 되고 기분만 우울해지고 그래서 전 그냥 계속 연습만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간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계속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실력이 향상되는 제 자신을 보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전 잘 안 되고 힘들 땐 그냥 훈련을 더해서 극복해 나가게 된 것 같습니다.
오히려 더 열정적으로 훈련을 하면서 네, 마음을 좀 다잡고 계시군요.
네.
어, 여러 경기에 참여하셨을 텐데 뭐 특히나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을까요?
지금까지 참여한 경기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는 고등학교 삼 학년 중고종별 대회였습니다.
음, 네.
그 대회는 제가 주전으로 뛰어서 단체전 이 등을 했습니다.
음.
선배들을 받쳐주는 경기가 아닌 제가 주전으로 뛰어서 낸 가장 좋은 성적이라 더욱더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 대회에서 이겼을 때의 그 기분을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또 다른 뭐 좀 기쁜 순간, 좋았던 순간들 언제가 있었을까요?
어, 창원대학교의 이, 그 제가 탁구 특기생으로 합격했을 때가 가장 기쁜 순간이었습니다.
예.
또 탁구의 묘미 중 하나가 빠른 박자 플레이로 공을 주고받는 것인데 긴 랠리 속에서 제가 득점을 했을 때도 가장 기쁜 순간 중 하나입니다.
음. 음. <laughs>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 김도연 선수에게 가장 자신 있는 기술 어떤 걸까요?
저는 백푸시가 가장 자신이 있습니다.
백푸시 어떤 거예요, 이게?
백푸시는 백핸드로 공보다 위에서 힘을 짧은 순간에 빠르게 줘서 때리는 기술입니다. 제가 이 기술을 썼을 때 가장 득점이 많이 나고 제가 백푸시를 했을 때 상대방이 받기 어려워해서 전 백푸시라는 기술이 가장 자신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이렇게 흔히 하는 스매시 이런 거랑 좀 다른 건가요?
네, 그거는 포핸드로 하는 거고.
아유, 어렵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백푸시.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 도연 선수가 상당히 쑥스러워하고 이제 수줍어하는 얼굴인데 이게 경기에 들어가면 이 눈빛이 쫙 변하는 거죠.
네, 뭐 그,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앞으로 뭐 어떤 선수가 되고 싶은지 네, 도연 선수의 생각이 좀 궁금하네요.
저는 앞으로 운동과 공부를 잘 병행해서 둘 다 잘 해내고 싶습니다.
네.
부족한 부분을 많이 배워서 좋은 성취도 이루고 팀에서 필요로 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공부도 열심히 해서 지도자 자격증 등 필요한 자격증을 잘 준비해서 멋진 사회인으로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네. 자, 아까 뭐 경기가 일 년에도 몇 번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올해 앞둔 경기들이 좀 있습니까?
네, 올해 하반기에 가장 중요한 대회인 전국체전이 남아 있습니다.
네.
저희의 목표는 전국체전 단체전 우승을 해서 전국체전 삼 연패를 하는 것입니다. 현재까지 저희 창원대학교 탁구부가 이 연패를 해서 올해까지 우승하면 삼 연패인데 올해 꼭 우승을 해서 선배들이 이뤄놓은 업적을 이어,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네, 그 목표를 꼭 좀 이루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 마지막으로요. 사랑과 경남의 공식 질문 드릴게요. 이 김도연 선수에게 경남 어떤 곳일까요?
제가 생각하는 옛 고향처럼 친근한 곳인 것 같습니다. 저는 대학생으로서 또 탁구 선수로서 앞으로 꿈을 펼쳐나갈 저희에게 많은 관심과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앞서 전국체전 남아있다고 하셨는데 꼭 좋은 이제 성적 거두셔가지고 다시 한번 또 멋지게 또 인터뷰 할 날을 기다려 볼게요.
네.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람과 경남 오늘은요. 창원대학교 일 학년 김도연 탁구 선수를 만나봤습니다.